최근 또다시 공개된 한 장의 사진으로 학부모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물론 우리 학부모님들이 아니라 저쪽의 학부모들이죠. 자국에서는 마스크 단 두 장만이 구호물품이라고 지원이 됐을 뿐인데 또한 그마저도 언제 받을 수 있을지 모르는 상황인데 비해 이 사진 안의 물품만 봐도 자신들이 현재 처한 상황과는 뭔가 다르게 풍성해 보이기 때문이죠. 정말로 차라리 안 보는 편이 더 나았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사진 안에는 어디서 많이 봤던 글자가 있죠. 그렇습니다. 이것은 바로 한국에서 제공된 물품들이고요. 현재 한국에서 체류 중인 일본 사람이 올린 하나의 트위터 글인데 중학교에 다니는 자신의 딸이 구호 지원 물품이라면서 이런 것을 받아왔다 라면서 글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은 이것이 나오면 누구든지 다 받아갈 것으로 생각을 했지만 놀랍게도 다른 사람들을 위해 받지 않겠다라고 한 학생도 일부 나왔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학교가 어느 지역인지는 밝히지 않았는데 현재는 지역에 따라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어느 지역이나 학부모님들의 걱정을 덜기 위해 지원이 두세 가지 정도는 나오는 걸로 알고 있고요. 참고삼아 경기도 수원시의 지원 내역을 보면 화면과 같이 어린이집, 유치원, 초등학교, 중고등학교, 특수평생학교, 대안교육교실, 돌봄교실 등등 교육과 관련된 거의 모든 곳에 지원이 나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여담이지만 처음 커뮤니티 게시판에서 이 글을 보고 이 사람의 트위터를 찾아 들어가고 있는데 가는 중에 혹시 불편해하는 저쪽 네티즌들의 공격을 받고 글을 삭제하진 않았을까, 지워지기 전에 빨리 확인해봐야겠다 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실제로 가보니 상황은 정반대였습니다. 삭제는커녕 좋아요가 4,880개, 리트윗 공유가 2,110건으로 자신들끼리도 상당히 반응이 좋았고 또한 공감한다, 부럽다, 대단하다, 지금 자신의 현재 상황과 너무나 비교된다 라는 댓글들이 많았습니다. 전체적으로 긍정적인 반응이 많았고 부정적인 반응은 일부러 찾아야만 보일 정도로 매우 적었는데요. 점점 현실을 깨닫고 우리 한국의 위대함을 깨닫는 사람들이 늘어난다는 생각이 듭니다. 먼저 긍정적인 반응부터 알아보면 아무런 예고 같은 것 없이 빠르게 도와주는 나라와 마스크 단 두 장에 엄청난 세금을 써서 보내겠다라고 말하는 나라가 있다. 우린 언제부터 이렇게 이상한 나라가 되어 있는 거냐? 자랑스러운 곳은 전혀 없게 되었구나. 역시 정부가 제 기능을 하고 있는 나라들에서 매일매일 업데이트되는 정보를 볼 때마다 우리나라의 이상함이 부각되는군요. 그런 의미에서도 다른 나라에 체류 중인 분들로부터 이러한 정보를 받는 것은 매우 귀중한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다른 나라에 살고 있어도 서로 현장의 정보를 공유하고 이어갑시다. 자신을 사랑해주세요. 마지막 대목은 무슨 뜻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SNS로 해외 현장 정보를 공유하자는 것은 좋은 말이겠네요. 마스크 2장을 주고 선거를 치르려고 하나? 아니면 다음 선거엔 우리가 모르는 뒤쪽에 구멍이 있는 건가? 지금 경제 살리기 회의 같은 걸 하고 있는 것 같아. 그런데 그런 건 사람을 살린 다음에 하는 거 아니야? 우리는 언제 사용할 수 있을지 모르는 면 마스크 단 2장뿐이다. 그런데 여기에 400억 엔의 세금을 들였다는데 과연 그럴 필요가 있었나? 한국, 어쨌든 훌륭해. 정말 훌륭해. 여러 가지로 정부 측에서 힘내고 있는 것 같아. 한국 굉장해. 우리랑은 정부의 능력이 매우 다르네요. 왠지 저 물건들이 빛나고 있는 것 같아. 해외 가전제품 매장에서 요새는 우리 제품을 보기 힘들다. 정말로 옛날에는 이랬다 라는 말밖에는 할 말이 없다. 한국의 행동력은 놀라울 따름입니다. 지금까지 해본 적은 없지만 지금의 우리는 참 부끄러워할 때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TV나 스마트폰 그리고 모니터들이 대부분 한국산이다. 우리 건 LED를 쓰는 제품이 대부분이다. 이미 일제는 뒤처지고 있다. 국산 TV나 스마트폰은 오래된 중고 매장에서나 볼 수 있다. 이건 무슨 소리냐면 요새는 삼성이나 LG에서 OLED를 쓰는 4K나 8K 프리미엄급 TV가 계속 나오고 있는 중인데 저쪽은 아직도 옛날 모델에 들어가는 LCD나 LED를 이용한 20인치나 30인치 TV만을 고집하고 있다는 뜻인데요. 하지만 문제는 기술력이라는 게 뒤늦게나마 깨달았다고 따라잡을 수 있는 게 아니고 한 번 뒤처지면 계속 뒤처진다는 것이 중요하죠. 몇몇 회사들이 아직까지 명맥을 유지하고 있다는 게 신기할 정도입니다. 그리고 이 댓글은 현재 한국에 와서 11년 차 체류 중인 주부가 쓴 글인데 논란의 소지는 있겠네요. 경기도의 재해소득 지원, 이것에 외국인은 제외되어 있기 때문에 개선을 요구하는 서명을 받고 있습니다. 주변의 외국인 동료들에게도 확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부탁합니다. 우리는 틀렸다. 우리는 정말로 틀렸다. 우리는 역시 틀렸다. 뭔가 시적인 표현일까요? 대충 무슨 의미인지는 알겠습니다. 학생들의 학교는 물론 일반 가정집에도 없을 정도의 물건들이다. 갖고 싶구나. 정말 부럽다. 반면에 우리는 두 장의 마스크 앞으로 2, 3개월 지나면 받을 수 있을까? 받아보면 왠지 급식 배식용 마스크일 것 같아. 이 급식 배식용 마스크에 대한 얘기는 마지막 부분에 추가 설명이 있습니다. 저 포장 패키지도 학생들에게 줄 것을 생각하고 고른 것 같아. 뭔가 귀엽네. 한국이라면 할 수 있다. 일본이라면 할 수 없다. 무슨 말을 하든지 이것이 현실이야. 받아들여.
저렇게 많이 주는 건가? 게다가 귀엽기까지 하네. 사진에 있는 건 KF94라는 4중 필터의 마스크야. 이것은 한 주에 한 사람씩 두 장을 전국의 약국에서 살 수 있는 공적 공급 마스크라고 해. 태어난 해의 끝자리 숫자에 의해서 살 수 있는 날을 분산해 놓았어. 그리고 토요일이나 일요일은 그때 사지 못한 사람이 자유롭게 살 수 있는 날이야. 이렇게 간혹 외국 사람 중에도 사진이나 영상을 조사해서 자세하게 알려주는 사람이 꼭 한두 명씩 있는 것 같습니다. 한국은 이거 무료로 배포하는 데도 있지요. 굉장해. 이런 것은 본받아도 되잖아. 당연히 학교에서 나오는 물건인데 무료로 나오지 않을까요? 반대로 저쪽은 유료 구호물품이나 지원물품도 있다는 소린지요. 우리 동네는 언제나 항상 변함없이 어디에도 없다. 아침부터 줄을 서도 손에 넣을 수가 없어 마스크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학교에서 무엇을 줬다는 건지 읽기 위해 한국어를 조사해봤다. 이제 표지에 무엇이라 써져 있는지 읽을 수 있게 되었어. 저것은 우리가 모를 수도 있지만 상당히 좋은 고급 마스크에 속한다. 간혹 한국의 거리가 나오는 뉴스 영상을 보면 저것을 하고 다니는 사람들을 볼 수가 있다. 상중하 세 장의 파츠로 된 것 같은 튼튼한 마스크를 하고 있다. 그런 화면들을 보면 대체 저런 좋은 마스크를 어디서 구하고 있는 거야 라고 생각했었는데 놀랍게도 학교와 나라에서 나눠주고 있었다니 우리도 꼭 본받았으면 한다. 이웃나라는 왜 이렇게 돈이 많은 거냐? 부럽구나. 2월 하순경에 영등포역이라는 곳을 지나가고 있었는데 어떤 부동산인 듯한 곳에서 전단지를 나눠줬다. 그런데 여기에는 물티슈가 붙어 있었고 이때 꽤 많이 주길래 받아두었는데 아직까지도 잘 쓰고 있다. 그때 역 근처를 소독하느라 열심히 움직이던 방역요원의 모습이 아직도 생각난다. 2월 하순에 왔다 가셨군요. 그러나 한국은 지금 그때보다 더 변했습니다. 물론 전 세계도 변했지요. 이 얘기는 아마 한국은 좋은 쪽으로 변했고 세계는 암울한 쪽으로 변했다 라는 의미로 해석해 봅니다. 전단지에 대한 팁을 알려드리면 때로는 그것에 여러 가지가 붙어 있습니다. 전단지에 따라 휴지나 물티슈, 사탕이나 과자, 믿기 힘들겠지만 언젠가 마스크나 장갑이 붙어있던 시기도 있었습니다. 한국에는 제조업 회사들에게 양심이 남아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다. 우리의 경영자들은 눈앞의 이익만 보기 때문에 뭐든지 국내에서 빼서 해외로 제조 거점을 옮겼고 그것이 계속되다 보니 이런 결과가 나온 것이다. 게다가 국내와 해외 적절히 분산을 시킨 것도 아니고 몇몇 국가로 거의 다 옮겨버렸다. 아베노믹스가 아니라 아베노 마스크? 요건 약간 개그를 친 것 같습니다. 한국은 마스크 5장에 소독액에 물티슈라고 학생 한 사람에게 주는 것이 우리는 1세대에 2장의 마스크다. 도착하지 않는 마스크지.
이 사람 말에 의하면 그 두 장의 마스크도 1인당 두 장이 아니라 한 집당 두 장이라는 것 같습니다. 심각하네요. 위험해, 아베 무능. 저 지원 물품은 중학교만이 아닐 수도 있다. 중학교도 주는 걸 수도 있다. 여기까지가 긍정적 반응이고 부정적 반응은 의외로 진짜 찾을 수가 없었는데 그 중에서 겨우 두 개를 찾았습니다. 첫 번째는 대장균이 붙어있지 않으면 좋을 텐데 말이죠. 두 번째, 그것마저도 뭔가 불량품이 나올 것 같은데 올 여름 안에는 도착할 거야, 걱정 마 라는 댓글이었는데요. 그러나 이 두 개의 부정적인 댓글마저도 하나에는 반전이 숨어 있었습니다. 두 번째 댓글은 이게 우리의 지원 물품이 불량품이라고 말하는 건 줄 알았는데 다시 확인해보니 아까 말했던 그 급식 배식용 마스크가 올 것 같다 라는 댓글을 향해 했던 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두 장을 지원해준다는 급식 배식용 마스크, 그것마저도 불량품을 주는 것 아니냐. 그리고 그것도 언제 올지 알 수가 없는데 올 여름 안에는 오지 않겠냐 라고 말하면서 한국을 비판하는 게 아니라 자아 비판을 하는 댓글이었습니다. 번역기의 도움을 받다 보니 주어가 없어서 잠시 잘못 봤던 것 같은데요. 이로써 부정적 댓글은 딱 하나밖에 없는 셈이 되어버렸습니다. 여기까지만 알아보고 그냥 넘어가면 심심하니 한국분들 반응도 몇 가지를 모아봤는데요. 지원 시스템도 좋고 물품도 좋고 다 좋은데 저 마스크 포장지의 색깔이 마음에 안 드네. 우리 KF94를 따라잡으려면 너희들은 중국의 dental 마스크부터 이기고 와라. 진짜 이래서 세계가 인정하는 대한민국이네요. 요새는 너희들이랑 최저시급도 별로 차이가 안 난다. 공장을 자꾸 해외로 옮기는 건 아마 인건비 문제는 아닐 거야. 그 면 마스크 두 장 지원해준다는 거 어떻게 받았다는 사람이 한 명도 없냐. 그 두 장도 집으로 보내준다면서 너희들은 지역에 따라 택배비가 10,000원씩 하는 데도 있다던데 마스크 값이 아니라 택배비가 아까워서 안 보내고 있는 거 아니야? 한국은 애초에 방역용으로 제작된 마스크이고 저쪽은 꽃가루나 황사를 막기 위해 만들었기 때문에 품질 면에서는 절대 따라잡을 수가 없다. 여기까지 한국의 한 학교에서 마스크와 손소독제, 물티슈 등의 지원 물품이 나온 사진을 보고 혼란에 빠진 일 네티즌들과 그것을 본 한국 네티즌들의 의견을 알아봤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추천 한번 정중히 부탁드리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은 일본 조선사의 충격적인 현실과 왜 한국 조선업이 앞으로도 더 잘 나갈 수밖에 없는 그런 배경들에 대해서 꽤나 세세하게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1980년대였죠. 2차 오일 쇼크가 있은 후에 일본 조선업이 강력한 구조조정을 알리는 조선 합리화 정책을 시행했었죠. 여기서 도크수도 줄이고 설계 인력도 대폭 줄였습니다.
회사의 이 인력 자체가 줄으니까 당연히 관련 대학교 학과도 줄었었었죠. 그 이후에 2012년이었죠. 유니버셜 조선과 IHI 조선이 합병해서 재팬 마린 유나이티드라는 합병 조선사가 탄생을 했었습니다. 그 배경에는 한국 조선업을 넘겠다는 일본 나름의 야심이 깔려 있었죠. 7년 전 이야기인데 그런 대대적인 일본 조선사의 합병에도 해가 지나면 지날수록 최근으로 오면 올수록 일본의 선사들 있잖아요. 그 배를 주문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마저 일본 국민인데도 불구하고 한국 조선사로 주문을 넣는 사례가 갈수록 많아지고 있습니다. 현재 일본 조선업은 한국보다 낮은 인건비를 지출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경쟁력을 잃어버리고 일본 예를 들어 대학교에서도 조선학과나 소위 해양공학과 같은 것은 찾아볼 수 없는 학과가 됐고요. 이런 배경이 설계 인력 부족으로 이어진 것이고 조선업을 전문적으로 하는 석박사, 하다못해 학사 인재도 부족한 상황이기 때문에 더욱더 기술적으로 발전하기가 힘들었던 거죠. 이에 따라 나름의 승부수를 던졌던 일본 조선업계의 합병에도 오히려 일본의 대형 선사들이 한국 조선업의 LNG선 등의 발주를 갈수록 늘리고 있습니다. 현재도 일본 선사가 발주해서 한국 조선업계가 건조하고 있는 LNG선들이 무려 14척이 있습니다. 건조 중인 것만 14척이 있습니다. 자, 그럼 일본이 우리 상대가 아니라는 것 정리가 됐죠? 일본 선사마저 한국에 발주를 하는데 무슨 말을 더 붙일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럼 이제 한국 조선업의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왜 미래 조선은 한국인가에 대한 첫 번째 키워드는 바로 환경 규제입니다. 전기차의 성장 동력이기도 한 부분이죠. 환경 규제는 IMO 국제해사기구죠. IMO라는 게 2020년 환경 규제가 시행될 그 내용을 미리 공개했는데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시면 핵심이 되는 내용이 선박의 그 연료유의 황 함유량 기준을 지금 한 3.5% 정도 되거든요. 그거를 내년부터는 0.5%만 함유하도록 아주 강한 어떤 강화 정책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 하면 원래 보통의 선박들은 scrubber라고 탈황 장치를 달고 있거든요. 근데 그것만으로 0.5%를 만드는 것 자체가 조금 힘든 일이에요. 이 scrubber라는 건 물론 다는 건 간단하지만, 근데 그리고 이 scrubber의 고질적인 문제점이 0.5%를 맞춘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오염물질을 바다에 버려야 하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이를 금지하는 국가가 점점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말레이시아도 금지하고 있고 중국이나 아일랜드 쪽 그쪽은 개방형 스크럽 사용을 전면 금지했고 싱가포르나 UAE 이런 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답이 뭐냐?
확실하게 가려면 LNG를 이용한 연료 추진 장치를 달아야 되는 거죠. 기타 분야 온실가스 규제가 강화되더라도 LNG는 여러 측면에서 최선의 연료입니다. 그럼 미래 선박은 가면 갈수록 LNG 추진선이다, 이런 이야기인데, LNG에서는 앞에서도 제가 언급드렸지만 일본의 자국 선주들마저 한국 조선사에 발주를 할 정도로 한국이 자타공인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중국이요? LNG선 하나 만들었다가 뭐 선박 인도도 못하고 거부를 당했잖아요. 선사한테 위약금 물어주고 있는 상황이죠. 뭐 배가 망망대해 떠있질 않나. 조선업계가 전부 어려운 것 사실입니다. 세계적인 조선업 파이가 많이 줄어들었어요. 그리고 한국 조선도 당연히 파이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근데 상대적인 기술 실력, 상대적인 점유율로 보자면 한국은 압도적인 세계 최고입니다. 중국이랑 수주량으로 좀 엎치락 뒤치락 했던 거는 오로지 중국 선주들의 몰아주기 물량 때문이지, 중국 조선사들은 60%, 70%의 물량이 자국 물량이에요. 그냥 다 몰아주는 물량일 뿐입니다. 페어한 게임으로 붙으면 수주량이 몇 배 차이로 벌어질 게 당연합니다. 지금 불공정한 그라운드에서 싸우는데도 한국이 세계 1위 수주량을 구가하고 있으니 그건 당연한 수순이죠. 그 외에도 대우조선해양의 뭐 자체적인 어떤 기술 개발들, 축 발전기 모터 시스템이라든지 현대중공업의 힘센 엔진이라고 불리는 기술도 있고요. 우리나라 조선업계는 자체적으로 온실가스를 줄일 수 있는 수많은 자체 기술들을 또 자랑스럽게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대우조선해양의 축 발전기 모터 시스템은 배 밑에, 그 선박 밑에 공기층을 만들어서 한 5% 정도의 연료를 절감하고 그만큼 온실가스 배출이 당연히 줄이는 이 공기 윤활 시스템 기술도 개발해서 요 시스템을 실제로, 그러니까 이거를 R&D만 하고 우리가 특허 가지고 있어, 우리 짱이야, 이게 아니라 실제로 이런 선박에 대한 수주를 지난달에 성공을 했습니다. 이 기술을 적용하면 연비가 5% 개선되잖아요. 그럼 당연히 환경오염이 개선되는 거죠. 현중이 개발한 힘센 엔진은 쉽게 말해서 그냥 하이브리드 엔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디젤유와 LNG를 모두 사용하는 이중연료 추진 엔진이죠. 선박 연료의 이 연료량 자체가 줄어들기 때문에 온실가스 저감 효과가 당연히 있는 거고, 연비 개선은 어차피 온실가스랑 같이 가는 개념이고요. 이런 게 다 독자적이고 세계 최초의 기술들입니다. 말하자면 뭐 끝이 없어요. 삼성중공업의 뭐 연료 전진 원유 운반선도 세계 최초였죠. 이게 한 9월달 말인가? 세 달 전쯤 발표된 기술입니다. 삼성중공업이 또 개발한 거 있죠. LNG 연료 공급 시스템인 S Fuel Gas. 요거는 제가 예전에 한번 기술 설명을 드렸던 것 같은데 요것도 세계 최초입니다. 또한 제가 주목하는 부분이 기술적으로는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자체 기술들 가지고 있다. 그만큼 경쟁력이 있다. 이렇게 한번 정리하면 될 것 같고, 미래 수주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하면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 이미 많이 했지만 한 가지 프로젝트를 새로운 걸 더 얘기해드리면 야말 프로젝트입니다. 러시아 푸틴 대통령이 북극 항로에 관심을 갖고 2008년부터 이 야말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는데, 이 꽤나 여기에 어떤 천연자원 매장량이 어마어마하거든요. 그거를 한번 개발해보자 이런 생각을 푸틴 대통령이 해가지고, 그럼 자원을 캐면 당연히 운반을 해야 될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프로젝트의 핵심 자체가 운송이에요. 그런 운송을 선박으로 하자 이렇게 된 거죠. 그러면 여기를 다니려면 어떤 선박이 필요할까요? 당연히 쇄빙선이 필요하겠죠. 여기가 한 1년에 한 몇 달 빼고는 다 얼어 있어요. 그래서 2008년에 이 대통령이 직접 이 야말 프로젝트를 진두지휘하면서 쇄빙 LNG 운반선 15척을 발주했어요. 그거 누가 수주했게요? 다들 아시죠? 15척 모두 우리나라의 대우조선해양이 싹 쓸었습니다. 한 척당 그게 3,600만 원 정도 되니까 5조짜리 계약을 그냥 쓸어 먹은 거예요. 어마어마했죠. 일반 그 LNG 선박이 한 2천억 정도 되는데, 제가 한 선박당 그 3,600억을 말씀드린 거는 쇄빙선이기 때문이에요. 그게 더 비쌉니다. 대우조선해양이 2014년 수주한 15척을 6년에 걸쳐 건조를 해가지고 올해 다 인도를 했죠. 이 배들이 쇄빙선으로는 최고 등급이라고 불리는 ARC7 아이스 등급, 그러니까 2m 두께의 얼음을 깨면서 갈 수 있는 그런 쇄빙선입니다. 러시아가 2차 야말 프로젝트를 이제 하는데 이미 그것에 대해서 한국에 제안을 공식적으로 한 상황입니다. 한국밖에 없어요. 이 쇄빙선 ARC7 아이스 등급의 배를 건조할 수 있는 나라가 만약에 이 배를 건조한다 쳐도, 건조할 수 있다 쳐도 대형 LNG선 이 15척을 그 몇 년 내에 문제없이 깔끔하게 공기를 맞춰가지고 건조할 수 있는 조선소는 <coughs> 우리나라 3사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명백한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 조선사들은 이 2차 야말 프로젝트에 대해 그다지 애를 타지 않는 분위기예요. 물론 그냥 막 한 척 건조하라고 해놓고 막 10년, 20년 주면 할 수 있을 수도 있죠. 하지만 몇 년 내에 15척을 한 번에 실수 없이 건조해라. 이러면 우리나라밖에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요거는 제가 막 뭐 기술 분석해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전문가들의 공통적인 의견을 전해드리는 것 뿐이에요.
이 2차 야말 프로젝트에 대해서는 어차피 중국, 일본 조선사들은 아예 수주에 대해서 명함도 못 내밀고 있어요. 러시아가 직접 한국에 제안한 것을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우리나라는 그저 더 좋은 조건에 수주를 하려고 좀 기다리면서 협상을 하고 있을 뿐입니다. 삼성중공업이 지금 좀 유력한 후보로 보이고 있죠. 압도적인 이런 기술 격차는 중국의 막대한 보조금 투자 이후에도 더욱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자본 중요하죠. 대규모 투자 중요합니다. 삼성전자 1년에 막 30조씩 쓰죠. 하지만 자본으로랑 자본만으로는 다릅니다. 중국은 자본만으로 이 오랜 기간 쌓인 기술을 따라잡는 데 있어서는 한계점이 분명히 존재한다는 것을 확인시켜주는 단면입니다. 반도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였죠. 중국이 수백조를 쏟아부었지만 현재 삼성이나 하이닉스가 어떤 타격을 받았나요?